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고경태님의 글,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 여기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교회가 스스로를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부를 때 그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 관점이 오늘날 세상, 특히 뭐랄까 진리를 탐구하는 대표기관인 대학과는 어떻게 다른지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핵심 질문은 이거죠. 교회가 그냥 신앙 공동체를 넘어서서 진리를 지키는 특별한 역할을 한다. 이 주장은 과연 어떤 근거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 이 진리라는 개념이 과거 하버드나 예일 같은 대학 모토에도 있었잖아요. 근데 어쩌다 지금처럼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는지 그 지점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볼까요? 먼저 이 자료에서 말하는 교회란 무엇일까요? 보통 우리가 에클레시아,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받은 무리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근데 이 글은 그보다 먼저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먼저 봐야 한다고 강조해요. 그분이 교회의 시작이고 중심이라는 거죠. 교회의 특성으로 흔히 하나됨, 거룩함, 보편성, 사도성 이렇게 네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중에서도 특히 거룩함이라는 특징이 중요합니다. 이게 그냥 뭐 윤리적으로 깨끗하다 이런 걸 넘어서요. 구약 레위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셨던 것처럼 세상과 구별돼서 하나님께 딱 속한 존재다 이런 의미가 강하죠. 그래서 교회는 뭐랄까 사람들이 만든 단순한 조직 organization이라기보다는요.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살아 숨쉬는 유기체, organism, 여기에 가깝다고 이 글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처럼요.
아, 그러니까 교회를 단순한 건물이나 어떤 제도로 보는 게 아니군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인 살아있는 공동체, 그것도 거룩하게 구별된 공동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핵심이네요. 그럼 이제 이 자료의 가장 중요한 주장으로 넘어가 보죠. 교회가 바로 진리의 기둥과 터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말씀이죠. 솔직히 교회를 생각할 때 예배나 봉사, 교제는 바로 떠오르는데 이 진리 수호라는 측면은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자료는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조차도 진리와 성령 안에서 드려져야 한다. 요한복음 4장 24절이죠. 이 점을 지적합니다. 그러니까 진리에 대한 바른 이해 없이는 참된 예배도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교회는 일종의 진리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근본적인 역할 중 하나가 바로 진리가 무엇인지 알고 선포하는 것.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처럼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교회가 진리 기관이라, 상당히 좀 도발적인 표현인데요. 여기서 이야기가 아주 흥미롭게 확장이 됩니다. 세상에서 진리를 다루는 또 다른 대표 기관, 바로 대학과 교회를 비교하는 지점이죠.
하버드 모토가 Veritas, 그러니까 진리잖아요. 예일은 Lux et Veritas, 빛과 진리. 심지어 서울대도 Veritas Lux Mea, 진리는 나의 빛. 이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처음엔 대학들도 진리가 엄청 중요하게 여겼다는 증거죠. 아, 정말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바로 이 지점인데요. 그 역사적으로 보면요, 대학은 본래 교회가 가르치는 그 진리를 연구하고 또 교육하면서 교회를 돕는 역할을 했어요. 뭐랄까 일종의 파트너였던 셈이죠. 하지만 이게 대략 18세기 그 계몽주의 시대를 거치면서 대학하고 교회가 점차 분리되기 시작했고 각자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된 진리를 변치 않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이걸 교리, doctrine으로 체계화해서 지키고 선포하는 데 집중하게 되고요. 반면에 대학은 인간의 이성을 사용해서 진리를 끊임없이 탐구하고 질문하고 또 다양한 이론, theory를 만들어내는 것, 이걸 목표로 삼게 되었다. 뭐 이런 분석이죠.
아, 그러니까 핵심적인 차이가 이거네요. 교회는 계시되고 확정된 진리를 지키는 약간 수호자 역할. 대학은 인간 이성으로 탐구하고 발견하는 진리를 추구하는 탐험가 역할. 이렇게 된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독일 신학자 중에 에탈 린네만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성경이라는 객관적인 진리의 기준이 없이 이성만으로 학문을 추구하면 결국 그 시대 정신이나 세속적인 가치관에 휩쓸릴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성경 지식이라는 단단한 토대 위에서 이성적인 탐구를 해야 길을 잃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다면요. 교회가 그렇게 중요하게 지키고 선포해야 한다는 그 진리, 그러니까 교리의 핵심 내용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이 자료는 궁극적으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 그 자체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이죠. 그리고 교리는 바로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핵심적인 앎, 그걸 아는 것이라고 설명해요. 요한복음 8장 32절하고도 연결되고요. 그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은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다. 그리고 이 두 본성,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이 한 인격 안에서 나뉘거나 섞이지 않고 온전히 존재하신다. 바로 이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다. 이게 교리가 말하는 진리의 심장부군요.
네. 그리고 이 내용을 역사적으로 아주 명확하게 정리한 것이 451년에 있었던 칼케돈 공의회의 신조입니다. 당시 굉장히 복잡한 신학 논쟁의 결과물이긴 한데요. 핵심은 이거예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한 인격 안에서 혼합되거나 without confusion, 변화되거나 without change, 나뉘거나 without division, 분리되지 않는다 without separation, 이렇게 딱 선언한 겁니다. 이 자료엔 이 고백을 받아들이는 것이 정통 기독교 신앙의 기준이고 만약 여기서 벗어나면 다른 복음, 즉 이단으로 간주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좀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이 결국 우리의 구원과 직결된다고 보기 때문이죠.
구원과 직결된다고요. 그 부분이 조금 더 궁금한데요. 왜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인간이어야만 하는 거죠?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이 자료는 성경, 예를 들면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 말씀이나 또 구원의 논리에 근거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라면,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못한 어떤 피조물이거나 아니면 다른 신이라면 그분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없다는 문제가 생겨요. 성경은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마가복음 2장에도 나오고요. 우리의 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지은 건데 만약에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면 죄사함 자체가 성립될 수 없다 이런 논리죠. 그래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 구원의 필수 조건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 이제 좀 연결이 되네요. 이게 단순히 뭐 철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구원의 가능성 자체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이해에 달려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런데요, 이런 교회의 확고한 입장과는 달리 세상이나 뭐 대학에서는 진리를 좀 다르게 보지 않나요? 뭐 데카르테 회의주의라던가 경험을 중시하는 경향, 또 칸트 이후로는 인간 이성이 절대 진리 그 자체에 도달할 수는 없다. 이런 생각도 강해졌잖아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을 이 자료도 딱 짚고 있어요. 이런 철학적인 흐름 속에서 진리에 대한 두 가지 큰 관점이 서로 대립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는 교회가 붙들려고 하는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는 관점. 다른 하나는 진리가 뭐 시대나 문화, 개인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설령 존재한다 해도 인간이 그걸 완전히 파악할 수는 없다. 이런 상대주의적인 관점이죠. 이 절대 진리에 대한 믿음과 상대주의적인 탐구 사이의 간극, 이게 오늘날 교회와 세속사회, 특히 대학 사이에 존재하는 어떤 긴장의 핵심 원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현대 교회 안에서도 이 문제로 의견이 나뉘기도 한다고 언급하고요. 뭐랄까 더 큰 그림으로 보면 현대사회 전반에서 절대 진리라는 개념 자체가 별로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라는 진단입니다.
세상의 흐름이 그렇게 변했는데도 교회는 왜 절대 진리에 대한 입장을 바꿀 수 없다고 이 자료는 주장하는 걸까요? 시대에 맞춰서 좀 유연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 없는 아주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고 이 글은 말합니다. 바로 교회가 섬기는 하나님 자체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세속주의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거나 아니면 삶의 중심에서 배제하는 그런 시스템이라면 교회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섬기는 것을 존재 이유로 삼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은 그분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 즉 교리는 타협하거나 변경할 수 없는 교회의 근간이다. 이런 입장인 거죠.
하나님이 변하지 않으시니까 그분에 대한 핵심 진리도 변할 수 없다. 이런 논리군요. 아, 여기서 또 흥미로운 구분이 나오네요. 성령의 역사와 진리의 관계인데요. 성령 체험은 주관적일 수 있지만 진리는 객관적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객관적인 진리는 뭘 의미할까요?
네, 그것도 아주 중요한 구분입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 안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감동이나 체험 같은 건 굉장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영역이라서 객관적으로 측정하거나 증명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교회가 진리라고 말하는 것은요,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부활이라는 사건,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한 객관적인 기록, 즉 성경 말씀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인간의 언어로 기록되고 또 전승되었기 때문에 객관성을 가진다는 거죠. 교회는 바로 이 객관적인 진리, 기록된 말씀을 세상 끝날까지 또 땅끝까지 전하라는 명령, 마태복음 28장이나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그 명령을 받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진리를 굳게 지키고 또 갈라디아서 1장 2장에서 경고하는 것처럼 다른 복음과 분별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객관적이고 정통적인 진리가 역사 속에서 공식적으로 확립된 중요한 순간, 그런 게 있었을까요?
이 자료는 그 결정적인 계기로 325년 니케아 공의회와 거기서 채택된 니케아 신경을 꼽습니다. 물론 초기 교회와의 역사적 연속성이라든지 공의회 과정의 모든 세부 사항이 다 명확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니케아 신경이라는 문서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한 교회의 핵심 믿음을 역사상 처음으로 공식화했다는 점에서 엄청난 중요성을 갖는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정통, orthodox, 기독교 신앙의 기준이 딱 세워졌다고 보는 겁니다.
니케아 신경의 핵심 내용이 바로 아까 말씀하신 동일실체, 호모우시오스, 그러니까 아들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하다는 그 고백이었죠.
맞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단순히 신학적으로 정교해서가 아니라 앞서 설명드린 그 구원의 논리와 딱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이 만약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 아니라면 우리의 구원은 불가능하다는 것. 이게 니케아 공의회의 결론이었던 셈이죠.
이 진리는 인간의 이성으로 완전히 이해하거나 증명할 수는 없는 어떤 신비의 영역이지만 성경을 통해 명확하게 계시되었고 또 역사 속에서 교회를 통해 보존되어 왔기 때문에 누구도 몰랐다고 핑계댈 수는 없다. 이렇게 이 자료는 강하게 주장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죠. 이 자료는 교회의 정체성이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역사 속에서 계시되고 확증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체적이고 변치 않는 진리, 즉 교리를 굳건히 세우고 지키는 데 있음을 강조하는군요. 그리고 이 진리를 아는 것이 우리를 참으로 자유롭게 한다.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과 연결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동시에 아주 중요한 경고도 잊지 않는데요. 이 핵심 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혹은 자기 마음대로 바꾸려고 할 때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예수를 믿게 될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구원 자체가 무슨 복잡한 신학 공식을 완벽하게 이해해야만 얻는 건 아니에요. 자료에서도 구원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걸 분명히 하죠. 하지만 동시에 교회가 이 핵심 진리에 대해서 무지하거나 오해하지 않도록 겸손하게 배우고 탐구하는 지적인 경건함, 뭐랄까 지식인 경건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러니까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아는 것을 바탕으로 한 깊이 있는 믿음, 이걸 추구해야 한다는 거죠.
자, 이 모든 것이 오늘 이 자료를 접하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오늘 살펴본 내용은 교회의 본질이 역사와 성경에 뿌리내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체적이고 변치 않는 진리를 수호하는 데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이는 진리를 끊임없이 탐구하고 때로는 상대화하는 세상의 방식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이 자료가 강조하는 것처럼 역사 속에서 형성되고 확정된 교리를 불변하는 진리로 받아들이는 신앙의 관점을 가질 때 우리는 동시에 과학, 역사, 철학 같은 삶의 다른 영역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이해를 넓혀가야 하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신앙 안에서의 확신과 다른 영역에서의 지속적인 탐구 사이의 관계를 개인적으로 어떻게 조율하고 균형을 찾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된 진리와 인간이 탐구해 나가는 발견되는 진리의 건강한 만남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이 깊이 있는 탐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